네, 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오늘 11월 1일 토요일이고요. 오늘도 레인보우로보틱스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오늘 내용도 되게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월요일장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이 선물까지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길지 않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선물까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 금요일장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엄청난 폭등을 했죠. 자, 주가가 장중에 이제 플러스 28%까지 오르면서 역사적인 최고가 45만 3,500원을 찍었는데, 이전에 있었던 이 고점이 이게 한 2월 달이었거든요. 자, 이거를 지금 8개월 만에 이제 갱신하면서 오늘 거래대금 보시면은 이제 1조 8천억까지 넘게 터졌죠. 전체 한 4위 정도 되는데, 자, 지금 수급도 이 개인들이 다 팔고 있고요. 자, 지금 이 수급도 보시면 다 개인들이 팔고 있고, 이 외국인들이 고점을 만들면서 이 기관까지 같이 들어왔거든요. 자, 그러면은 지금 매물대를 다 소화까지 해버린 상황인데, 이 개인들은 그동안 주가가 올라갈 때 좀 찔끔찔끔 팔다가 오늘 슈팅이 나오니까 그동안 물려있던 개인들 다 던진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외인들은 왜 지금 로보틱스 이 고점에서 이렇게 사들이고 있는지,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오늘 영상으로 제가 핵심만 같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늘 왜 이렇게 올랐는지 명확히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지 판단이 안 된다라고 하신다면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제 시작입니다. 현 구간 얼마 매수, 얼마 매도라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신고가 갈 때 여러분들의 수익 짧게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수개월 동안 물려있던 만큼 이 수익 짧게 보지 마시고요. 고생하신 만큼 이 수익까지 극대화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많은 주주분들한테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가가 올라온 거는 어제 젠슨황 그리고 이제 이재용 회장, 정의선 회장이 이제 깐부치킨에서 치맥 회동이 이루어지면서 서로 간 깐부가 됐죠. 자, 그 파급력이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온 건데, 자, 젠슨황이 뭐라고 했죠? 이 한국에 좋은 소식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제 그게 바로 로봇 관련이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엔비디아랑 지금 이제 로보틱스랑 AI에 대한 이 협업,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된 건데, 자, 이게 아직은 기대감만으로 이제 끝날 거다라고는 보기에는 좀 어려운 수급입니다. 수급이 단순히 이 기대감만으로 잠깐 반짝 올랐다가 빠지는 그런 수급이 아니고요. 아예 작정하고 지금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고점을 다 만들어줬고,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금 다 소화를 시켜버렸는데, 아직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이 엔비디아랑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협력할지는 아직 언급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오늘 신고가 수급을 보시면요, 이제 큰 내용이 이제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외인들이 지금 급하게 사들이고 있는 거는 좀 기술적으로도 봐도 추세가 이제 천천히 상향을 하다가 완전히 각도를 올리면서 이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이제 시작이라는 차트지, 여기서 지금 물린 개인들 물량 다 소화시켜주고 이렇게 다시 빠져서 끝날 만한 다시 그런 차트 모양새가 아니라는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신고가를 돌파할 때는 좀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이 한 번씩 나왔는데요. 최소한 이전 고점에 한 2배 이상 상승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상승 흐름이 이렇게 우상향 패턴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이 엔비디아 시총이요, 글로벌 1위입니다. 한 7천조가 넘어간단 말이죠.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시총이 8조가 되니까, 근데 지금 이 엔비디아랑 엮였을 때 시총 차이 급 차이가 엄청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엮여도 여기서 주가 급등할 수 있는, 진짜 상한가도 갈 수 있는 그런 차이다. 후속 뉴스에 대한 기대감을 여러분들도 많이 보실 텐데, 네, 그래서 이 후속 뉴스에 대한 이 기대감을 여러분들이 좀 많이 가지셔야 되는데, 일단은 이 삼성전자가 발표한 이 엔비디아랑 협력하는 이유는요, 내용을 보면은 이 엔비디아의 뭐죠? 이 GPU 이게 지금 5만 개 이상을 도입을 해서 지금 업계 최고 수준의 이 AI 팩토리를 이제 구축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삼성전자가 이제 이 AI 팩토리를 지금 구축을 하는 게 이 AI 중심의 이 국가 제조 생태계를 성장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삼전도 그렇고요. 중소기업에다가 이제 이 스마트 공장, 이 지능형 공장을 지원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설계부터 해가지고 뭐 공정, 뭐 이제 품질 관리 전반적으로 있어가지고 이 제조 과정 모두가 다 이 AI에 적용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생산 거점까지 확장을 하겠다라는 건데, 지금 이 내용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좀 직결된단 말이죠. AI smart factory가 결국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이 로보틱스 제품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삼성이 이 AI 팩토리를 만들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 협업하려고 인수한 거잖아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계열사인데 누구 거 쓰겠어요? 삼성이 지금 삼성그룹 내 계열사만 총 30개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지금 협력사만 따지면 한 2만 개가 되죠. 지금 이 공장의 이 무인 활용이 이 AI 로봇이라든가 이 스마트 팩토리 이게 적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 메인 공급사가 된다라는 말이죠. 그러려고 지금 이 GPU를 5만 개 이상 만들면서 공급받기로 했잖아요. 자, 지금 여기서 제가 언급한 거에 한 20%에서 한 30% 정도만 1차적으로 이 AI 팩토리를 만든다라고 하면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매출이 그야말로 한 100배? 100배도 우습고요. 한 150배 정도 폭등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주가는 어떻게 되겠어요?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실제로 지금 삼성 계열사뿐만 아니라 지금 삼성 협력사부터 해가지고 지금 삼성 타이틀 갖고 글로벌 시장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먹힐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저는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국내에서는 지금 대장주 역할을 지금 맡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대장주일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 삼성이랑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휴머노이드 연구팀을 꾸렸잖아요. 그래서 개발 속도를 계속 높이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제품도 이제 공개가 되면서 앞으로 지금 목표가 2년에서 3년 이내에 우리나라가 이제 글로벌 톱 로봇 시장에서 top tier에 이제 들어갈 목표다. 지금 이걸 이제 목표라고 보고 있는데 아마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려고 지금 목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에서 충분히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좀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이제 하나하나씩 구체가 되면서 올라간다고 하면요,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전 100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지금 45만 3천 원 이전에 신고가 돌파해주면서 이 주가 급등을 나왔던 사례들을 보면은 이 100만 로보틱스는 되게 우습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엔비디아랑 두산이랑 이제 physical AI 협업한다, 뭐 이런 소식들 많이 있단 말이죠. 근데 삼성이랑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좀 강하게 엮일 가능성이 좀 가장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같은 부분은 이 타점과 전략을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 같이 확인하시고 저와 같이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 이 라이브 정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소통방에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타이밍이랑 다시 한번 조정을 줄 때 매수하는 타이밍까지 소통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 상단에 제 개인번호 띄워드릴게요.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공유해드릴게요. 자, 지금 바로 영상 정지 누르신 다음에 로봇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이 확실한 타점과 이 전략까지 소통방에서 받아갔으면 좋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소통방 입장이 불가피하신 분들은 문자로 숫자 1 한 글자 남겨주시면 아, 소통방 입장이 불가피하신 구독자분이시구나라고 제가 생각하고, 이 문자라도 똑같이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내용과 같이 얼마 매수, 얼마 매도 이런 대응과 전략 내용을 이 문자로도 똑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확인해 주시고, 네, 저는 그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좀 기준을 잡아드리고자 이 성공 투자를 원하는 사람으로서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뭐 하셔야 돼요? 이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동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유하시면서 좀 궁금했던 내용이나 좀 고민스러웠던 부분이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야, 이제는 꼭 입장을 하셔가지고 좀 확실하게 기준을 잡아갔으면 좋겠고, 네, 아직까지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바로 지수 흐름인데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단기간에 이렇게 가파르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단기 상승폭이 커졌다라는 건 그만큼 되돌림 리스크도 커졌다라는 뜻인데요. 사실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현재 현물 주식을 들고 있으시죠?
네, 현물 주식만 들고 있으시면 이 조정 구간에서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네, 바로 선물, 즉 지수거래입니다. 보통 이 현물 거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오를 때만 수익을 내곤 하지만 선물 거래는 좀 다르죠. 이 지수가 빠져도 오히려 숏 포지션만 잡는다고 가정하면은 오히려 떨어지는 와중에도 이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좀 위험한 구간을 앞두고 있을 때는 롱이 뭐예요, 주주분들? 상승이죠. 그리고 숏, 하락을 적절하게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주식 손실을 방어하면서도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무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이번처럼 코스피 지수가 단숨에 고점 근처까지 끌어올려진 지금과 같은 시기에는 단순히 주식만 들고 가는 것보다 이 지수 거래를 병행하는 게 훨씬 더 현명적인 전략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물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위험관리 그리고 수익 극대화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병행하는 전략으로서 대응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네, 실제로 이전 기사에서도 이런 흐름이 확인됐습니다. 삼성전자 8만원 돌파하자 관련 콜옵션은 26배 급등했다. 우리가 이 기사만 보더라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고, 결국 이게 의미하는 건 되게 단순하죠. 단기간에 지수가 급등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현물만 들고 투자하시는 우리 개인분들은 불안한 반면에 지수나 상품을 활용하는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리스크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라는 사실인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영상에서 너무 길어져서 다 설명드릴 수 없지만 이 지수거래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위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068-4471번. 지금 빠르게 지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위험을 방어하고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 주주분들께 동일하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했다시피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네, 무료로 제공하는 만큼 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또 소액으로도 자금 늘릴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100만원으로 6개월 만에 6,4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금전적 요구하는 리딩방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는 100% 무료 소통방으로 매일 장 시작 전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2개에서 3개 추천해드리고 있고, 하루에 최소 5% 이상 매일 수익 가능하시고 월 수익률도 최소 100% 이상 가능하십니다. 우리 주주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투자금 100만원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매달 최소 100%씩 복리로 수익금을 계좌로 불려간다면 6개월 후에는 6,400만원 출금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6개월 차부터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달 수익금 6,400만원씩 출금하셔서 생활비나 비상금, 저축이나 다양하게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6개월 이후마다 출금하신 6,400만원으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면서 더욱더 수익을 챙기시고 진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 주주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월급만으로 부족하니까 만족이 안 되시고 근로소득 외에 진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단순히 종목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종목이 나왔을 때 그 기다리는 기준과 이유, 이런 확실한 종목의 신호를 읽는 방법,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타이밍까지 같이 알려드리면서 공부하시는 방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타의 핵심이자 출발점이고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구독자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보통 개인으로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매매 또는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보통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물리고 계시면 기회비용도 이를 뿐더러 차익 실현이 불가능해요. 남들은 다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물린 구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제가 종목 하나하나 다 케어해 드릴 겁니다. 네, 저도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우리 간절한 주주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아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실전 매매를 우리 주주님들이 쉽게 같이 하실 수 있고, 만약 라이브 방송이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당일 종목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도 직접 보내드립니다. 네, 소통방에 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타점만 보셔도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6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시다 보면 저 없이도 혼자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쌓으시게 될 거고요. 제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 기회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이 기회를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010-2068-4471번, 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